안녕하세요. 보험 알려주는 보니하니팀입니다. 오늘은 난임과 출산으로 고민하는 이십, 삼십 대 분들을 위한 난임 출산 전용 보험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요즘같이 결혼과 출산 시기가 점점 늦어지는 시대에는요, 임신과 출산은 더욱더 큰 결심이고 더 많은 준비가 필요합니다. 특히 이 난임 치료는 생각보다 비용도 크고 마음고생 또한 만만치가 않죠. 플랜을 소개해드리기 전에 난임이 정확하게 어떤 뜻인지 알아볼게요. 난임은 피임을 하지 않고 정상적인 부부관계를 일 년 이상 지속했음에도 임신이 되지 않는 상태를 말합니다. 임신이 어렵다는 뜻이라서 치료와 시술을 통해서 임신이 가능할 수 있는 상태예요. 난임의 원인으로는 여성과 남성 모두에게 있을 수 있는데요. 여성의 경우에는 배란장애, 난간 폐쇄, 자궁 이상, 호르몬 이상 등이 대표적입니다. 남성의 경우 정자수나 운동성 저하, 정자 형태 이상, 발기장애, 전립선 문제 등이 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남녀 모두 원인 불명인 경우도 존재한다고 합니다. 정말 아이는 하늘이 주시는 것 같아요. 난임의 진단은 부부가 함께 산부인과나 비뇨기과에서 검사를 받았을 때 확정 진단이 되고요. 원인에 따라서 약물치료, 수술, 인공수정, 체외수정 등 다양한 치료법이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의 자료를 보시면 통계적으로도 아이를 간절히 원하지만 난임으로 어려움을 겪는 부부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난임 시술 건수가 십사만 건이 넘어섰고요. 일 인당 치료비도 백팔십사만 사천삼백오십사 원을 사용했다고 합니다. 경제적인 부담과 심리적인 어려움까지 겹쳐서 많은 분들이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을 텐데요. 그래서 이십, 삼십 대 여성이라면 건강할 때 미리 난임 출산보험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의 플랜은 업계 최초로 출산지원금, 출산 납입면제를 만들어내지 않았나 싶은데요. 첫 번째, 출산지원금 보장입니다. 보험 가입 후에 임신을 해서 자녀를 출산을 한 경우 첫 번째 백만 원, 두 번째 삼백만 원, 세 번째 오백만 원, 최대 삼 회의 출산지원금을 지급을 합니다. 주의할 포인트 세 가지는요. 보험 가입 전에 출산한 자녀가 있다면 보험을 가입한 후에 출산부터 첫 번째로 봅니다. 출생아가 두 명 이상인 다태아 출산인 경우에는 각 출생아를 연속해서 출산한 것으로 보고요. 첫 번째 출산, 두 번째 출산 및 세 번째 출산으로 판단해서 보험금을 지급합니다. 출산은 유산 및 사산의 경우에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난임 진단비 보장입니다. 난임이라고 함은 약관상 질병분류코드에 정한 질병을 말하고요. 남성에서 기원한 여성 불임에 해당하는 질병코드는 보장하지 않습니다.
이게 어떤 경우인가 생각을 해봤는데, 만약에 애초에 남성분이 이 정자수가 부족하다거나 무정자증일 경우에는 임신이 안 되겠죠. 그래서 피보험자인 여성의 질병이라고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럴 때 보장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난임치료비, 급여 인공수정, 급여 체외수정 보장입니다. 말 그대로 인공수정과 체외수정 시에는 보험의 보상이 나가는 건데요. 여기서 포인트는 피보험자가 기혼 여성이어야 한다는 점으로, 즉 법적인 혼인 상태에 있는 여성이거나 사실혼 여성을 대상으로 합니다. 사실혼은 사실상 혼인관계를 유지했다고 관할 보건소에서 확인된 경우여야 인정이 되는데요. 약관에 보니까 인정하는 기준이 명확하게 기재가 돼 있더라고요. 예를 들어서 주민등록상 일 년 이상의 동거 기록이 있거나 사실혼을 객관적으로 증명할 수 있는 판결문 같은 서류를 제출하면 된다고 합니다. 네 번째, 난임치료 후 산후관리지원금 보장입니다. 이 특약은 난임으로 진단이 확정이 되고 난임치료로 임신을 해서 자녀를 출산한 경우에 최초 일 회 지급받으실 수 있습니다. 짚고 넘어갈 포인트는요. 출산은 유산 및 사산의 경우에는 포함하지 않습니다. 또 출생아가 두 명 이상인 다태아 출산의 경우에도 인원 관계없이 최초 일 회만 지급합니다. 다섯 번째, 제왕절개 수술비와 제왕절개 수술 후 비대성 흉터 진단비가 있고요. 말 그대로 제왕절개 시에 제왕절개 후에 흉터 진단 시 보장이니까 넘어갈게요. 여섯 번째, 난소과다자극 진단비입니다. 정확히는 난소과다자극 증후군으로 진단 시에 보험금이 지급되는 건데요. 난임 치료 중에 배란 유도제에 사용을 하거나 과배란 유도를 위해서 생식샘 자극 호르몬을 투여한 경우에 주로 발생한다고 해요. 또 저체중이거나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있는 경우에 발생률을 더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말씀드린 담보의 구성으로 삼십 세 기준 기혼, 미혼 분들의 제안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삼십 세 여성 직업 일 급 건강체 기준이고요. 두 곳 모두 보험료가 삼만 원대로 나오고 있는데요. 미혼일 경우에는 삼만 이백칠십구 원, 기혼일 경우에는 삼만 팔천구백삼 원으로 아무래도 기혼자가 출산 확률이 높으니까 보험료가 좀 더 높게 책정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당연한 거기는 한데 임신이 이미 된 상태에서 가입하는 거는 반칙이죠. 보장이 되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가입 후 일 년이 지나야만 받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출산지원금 특약은요. 최대 가입 가능한 연령이 삼십팔 세입니다. 보험나이 삼십팔 세 이하인 여성분들 중에서 나는 앞으로 임신 준비를 계획 중이다 하시면 난임 출산 플랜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본 광고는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